오공 입장에서 그냥 돈 파밍하면서 딜교 깔짝깔짝하면서 돈 벌겠다는 심보 아닐까? 나는 지금 때려 죽이려고 하는 거고, 저마 들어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야, 조졌다 이거. 싸워. 아씨. 아, 패시브가 있냐. 오공 1렙 때 2를 배운 것 같지? 아마 오공이라지만 이 사람도 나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노하우가 있을 거야. 조심. 초반에 딜교를 그냥 하지 말까? 초반 딜교가 오히려 오공한테 기회가 있는 거라서. 보통 내가 이긴 하겠지만은 딜교도. 대포 제발. 그렇지. 먹었다. 여기서 싸우면은 내가 그냥 흔들어 맞겠지? 리신 생각도 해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렇게.
눈도 깜짝 안 한다.
일단 이선만 합시다. <coughs> 일단 라인 고정으로 해서. 일단 50도 텔이 없어. 천천히 하면 돼. 안 갔겠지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에 갔다고? 이걸?
내가 선두에 서겠다.
설마 집에 갔나 진짜? 그 타이밍 전혀 아닌데? 이거 <laughs> 확정 하세보실이에요. 말랑말랑해 보여. 그치? 그럼 갱코라 그냥 찍어놓을까 이거? 오공이 세게 나올 텐데 집 갔다 오면. 야, 랩터 너무 많이 나서 오공이 질 것 같은데? 아니 뭐야, 설마? 다행이다. 오공 개말렸는데 이거 밀어넣으면 끝났어 top. 아니 카오스 레벨이 왜 이렇게 높아?
진영을 무너뜨려라!
오공 텔이 없어요. 진짜 끝났어 top. 가렌도 사람이야? 너무 심하다. 가렌이라 갱각이 안 나오네. 야! 야, 이건 못 도와주겠다. 이번 웨이브 그냥 안전하게 먹고 하자. 오랜만에 이선만 하니까 단단 딜 잘 나오네. 뭐야, 카스 갱 오는 거 아니었니? 잘못 봤나? 나이스. 풀만 패줘도 돼. 이 새끼 <laughs> 여기서 경험치 먹으려고. 물리면서 가네. 다이브각 집니다. 오케이.
뭐야 이거. 리신도 개망했네. 리신도 경험치 못 먹게 그냥. 텔 있나? 아니요, 카서스가 솔킬 따서 거의. 그래도 텔이 있어서 어느 정도 먹네. 이번 웨이브 또 밀고 집에 가자. 비스킷 있어가지고 포션이 아니라 살짝. 뭐야 이거. 이렇게 맞네? 한쪽 손에 가야 되나? 생각보다 살짝 위험할 것 같은데. Good. 집을 갈 걸 그랬네. 은근히 조금 부담스럽다. 혹시나 내가 지면은 다 이겨놓고 지는 거라 안전하게 한 줄 더 먹고 가자. 불끌 사고 집에 가면 될 것 같아. 궁 돌면 이기겠죠. 이게 50은 이제 막 살이면은 가렌이 그냥 가서 타워 안에 가서 그냥 때리면 되는데, 가렌이 살해버리면 50은 할 게 없어. 이제 궁 돌았으니까 싸우면 이기겠다.
적을 처치.
오공 어디 갔지? 어디서 다이브 한 더, 아! 웬만한 똥고쇼를 해봤자 <laughs> 돌면은 맞는다.
학살 중.
그냥 안전하게 가자. 템을 그냥 안전하게 갈게요. 솔직히 이거 지금 템 아무거나 선택해도 되거든. 3일체도 괜찮고 유흥부도 괜찮은데 우리 팀이 뭐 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영향? 아, 그거예요. 도벽이라. 도벽이라고. 여기다 민신을 신으면 이제 오공은 노답이 되지. 이제는 그냥 top 계속 밀어. 쉬지 않고 밀 수 있어. 초반에 못 따더라도 후반에 계속 이기는 픽이 있어. 이러면 카오스가 좋지. 아까 6렙처럼. 예를 들어 트린다미어 같은 거였으면 초반에 따야 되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계속 따면 돼요 그냥. 공 돌 때까지 프리징 할까? 아지로 오는 거 천천히 하자. 근데 생소하긴 한데 상성이 너무 좋아 진짜. 쉽지 않아. 그냥 오공한테 맞아 죽을 일이 없어 내가 애초에. 이게 킬각이야 이런 게 없습니다. 그냥 아 이거 죽을 것 같은데 그러면 그게 좀 위험한 것 뿐이지. 그냥 죽을 것 같으면 그냥 빼면 돼. 리븐 같은 거는 갑자기 이제 까딱하면 죽을 수 있는데 쟤는 약해요. 제가 궁 써도 내가 돌아도 딜 비슷할걸? 지금 내가 이기겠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렌의 무서운 점은 여기서 이제 멈추지 않는다는 거죠.
제압되었습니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커버 오면은 이렇게 피 까이고 좀 쉬고 그래야 되는데 가렌은 그런 거 없다. 끝까지 간다. 아, 오공이 왜 없지? 가봐야겠다 이거.
학살 중
오공 안 하는 것 같은 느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카이사가 어디 있을까? 아니 이제 빼는 게 낫지 않을까? 아 여기 있다. 이건 밀어도 되는구나. 근데 망한 게 거의 뭐 탈주해도 괜찮을 정도로 망해가지고 혹시나 했다. 그럴 필요도 없을 것 같아. 그냥 단단하게
대신하여 싸운다.
이렇게만 가도 어차피 오공은 죽어요 나한테. 아이고 좀 팔아야 돼. <clears throat> 뭐 거의 뭐 내가 변수를 창출하지 않아도 이기는 게임이라.
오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clears throat> 멋있었다. 아지르 오겠네. 그러면 볼리비아가 올라나? 간지럽고요. 진짜 간지럽네. 맞아, 하나도 없네. 그렇게 랩 왜 이렇게 낮아? 망했네. 누가 올 수도 있으니까 하지 말자. 내가 리스크가 커. 아질은 정글 하나 뺏기는 리스크인데 나는 죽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지르가 없네. 저기 있나? 지금, 아, 있구나. 간지럽다.
파괴되었습니다.
여기다 내가 죽을 수도 있으니까 이제 빼자. 어? 프랑스가 온다. 더 비벼지기 전에 합류를 해버리자. 절대 안 지지. 가붕이가 있으면은 죽을 수가 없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쿠쿠. 소코까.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타락을, 아니야, 지금 스타락 가면 그런데. 아, 템 잘못 샀다 이거. 용어 가야겠다. 스타락 사도 스타락이 안 터질 거야 지금은. 내가 너무 잘 커가지고. 그냥 인피 살 걸 그랬다. 안녕하세요. 아, 이거 괜히 샀다 이거. 내가 처리해줄게.
바론을? 나는 그냥 밀고 싶은데 솔직히. top은 진짜 약간 자기가 클 만큼 다 커서 나 이제 컸으니까 싸우자 이거고, 미드는 크지도 않았는데 계속 싸우는 거라 진짜 확 컸을 때는 top이 훨씬 좋다.
적을
나 지금 여기 있어도 안 죽을걸? 괜히 깝치는 것 같으니까 여기 있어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것도 이제 요우무가 있으니까 가능한 거지, 요우무 없으면 이런 것도 못해. 그래서 제가 요즘에 요우무 드는 이유가 이런 거. 원거리 원딜 잡기가 좋아요, 요우무가. 그냥 말이 나와서 한 얘긴데, 이제 제가 다른 가렌들이랑 다른 점이 뭐냐면 덜 죽고 CS를 더 많이 먹어. 딱 그 차이 있어.